이제 구 장인데 구 장에서는 뭘 하죠?
어, 이번에는 currency 개념을 집어넣죠.
네, 화폐, 화폐 비교하는 거죠. 그러면 테스트를 먼저 추가해서 test currency 비교하는 게 US 달러랑 money 달러, 일 달러의 currency랑 비교. 달러의 일의 currency. 그리고 프랑도 CH 프랑이죠. 그래서 같은 것이고요.
예.
그러면 currency를 이제 선언을 해야 되죠. money의 abstract로. 그러면 구현을 해야죠. Subclass를. 달러에서는 US 달러고요. 그리고 프랑에서는 CH. 그럼 실행을 해보면
예, 통과하고요.
네. 그리고 그
이번에는
프랑 쪽에 currency를 instance attribute로 하죠. 추가해 주고요.
예.
그다음에 currency return할 때 attribute를 직접 return하는 거예요.
달러도 마찬가지인가요?
그러면 지금 이제 통과를 하는 거고요, 테스트가.
예.
달러도 마찬가지로 해줄 수 있죠. 그러면 변수 선언 부분이랑 구현, currency method 구현을 money로 올릴 수 있죠. 네, protected가 되죠. Currency method를
그 다음에
예, 테스트를 실행해 보고요.
네, 통과를 하면 네. 그럼 프랑의 그 생성자다 파라미터 하나 추가하죠. String currency라고. 네. 그리고 this currency에 씨에이치에프를 넣죠. 씨에이치에프를 지정하고 그리고 그 money에서 프랑 생성할 때 네, 수정해줘야 돼요.
예.
일단은 null을 넣죠. 그리고 times 할 때 프랑 생성할 때도 뒤에 null을 넣어주고 null을 넣어주고 null을 넣어주고 그럼 실행을 해보면 네, 통과를 하고요.
이거는 예.
네. 프랑에서
이 factory를 쓰게 바꾸는 거죠?
예, times 했을 때 money의 프랑을 쓰게 하고 그러면은 factory method 씨에이치에프를 직접 전달할 수 있겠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면 프랑에서 this currency를 currency를 바로 넘기게 프랑 생성자에서
그렇죠.
실행을 좀 해보고요.
예, 통과했고요.
달러도 비슷한 방법으로 할 수 있죠. 예. 일단 생성 money에서 달러 static method에서 factory method에서 달러를 생성할 때 예, 여기서 유에스디를 같이 전달해 보고요. 그럼 달러 생성자가 인자가 하나 추가돼서 currency라는 string이 추가되죠. Currency. 그리고 this currency에 currency를 넣고 또 instance value, instance value를 추가하고
음, 예. 이거를 factory로 바꾸는 거죠.
이거를 예 그러면 this currency가 money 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생성자에서
아, 이 대입하는 부분을 끌어올리네요.
예, 예. 생성자 부분을 마치 int amount string currency. 프랑에서는 super를 호출하고요. 달러에서도 super를 호출하겠죠. Money의 amount와 currency를 호출하고 프랑도 그렇고요.
테스트를 실행하면은
어,
네, 통과를 했습니다.
성공하죠.
그래서 구 장이 끝났죠.